위 건강에 좋은 음식 탑삼. 위가 자주 쓰리고 더부룩하신가요? 위 건강이 나빠지면 전체 소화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오늘은 위 건강에 좋은 음식 탑쓰리를 알아보겠습니다.
헬스백서.
삼 위 매실. 매실의 유기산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소화 불량과 더부룩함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이 위 브로콜리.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위염과 위암의 원인균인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합니다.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위암 예방과 위점막 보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일 위 양배추. 양배추에는 비타민 유라는 성분이 풍부해 위벽을 직접 보호하고 손상된 위점막을 재생시킵니다. 비타민 유는 위궤양 치료제로도 사용되는 성분입니다. 위 건강은 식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. 건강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위 건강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.